여러분, 제 평생에 이런 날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답니다. 제가 산 복권이 글쎄 일 등으로 당첨된 겁니다. 믿기지 않는 당첨금. 하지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. 과연 우리 자식들은 이 돈 앞에서 어떻게 변할까요? 초라한 모습으로 시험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첫째 영수는 겨우 오만 원을 던져주며 저를 외면했습니다. 둘째 미정이는 아예 돌아서 버렸죠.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. 하지만 막내 현우는 달랐습니다. 어렵다면서도 낡은 통장을 제게 쥐어줬습니다. 엄마 목숨이 더 중요하다고 울먹이며 저를 모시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 순간 저는 당첨 복권을 꺼냈습니다. 놀란 영수와 미정은 갑자기 태도를 바꿔 서로 모시겠다고 다툼을 벌였습니다. 돈 앞에서 완전히 이성을 잃은 모습이었죠. 저는 선언했습니다. 여러분의 가족에게는 무엇이 가장 소중한가요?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본 영상에서 전체 내용 확인해 보세요.